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하늘고등학교 유일무이의 생명 동아리이자 항상 지원 경쟁률 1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는 동아리 BioFarm의 기장 최성한,
부기장 최지혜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생명과학과 관련된 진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모여 그에 대한 지식을 나누고 또한 심화된 실험을 진행하는 동아리입니다.
작년에 가장 의미 있었던 활동으로는 전기 영동 실험과 생활약품의 항생효과 증명 실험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 영동 실험은 심화된 분자생물학의 실험으로서 보다 깊은 생물학적 지식을 얻을 수 있었던 기회였고, 생활약품의 항생효과 증명 실험은 생물실에 배치되어져 있는 배양기를 이용하여 시중에 판매되어지고 있는 약품들의 항생효과를 직접 관찰할 수 있었던 실험이었습니다.
저희 국기가 야심차게 준비한 2020년 실험 계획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작년에 시행되었던 전기 영동 실험을 보완하여 시중에 판매되는 DNA 샘플을 사용하지 않고 혈액에서 직접 DNA 샘플을 채취하여 전기 영동 실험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는 하늘고의 위생 상태에 대한 탐구 진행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작년 항생효과 증명 실험에 사용했던 배양기를 이용하여 하늘고 각 장소에 어떠한 균이 어느 정도로 분포되어 있는지 확인한 뒤 바이오팜만의 기준으로 수치화하여 학생들에게 알리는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박테리아의 번식과 음악과의 상관관계에 대한 관찰과 가이아, 힘, 알키미스트와 같은 하늘고등학교 이과 동아리와 함께 하늘 네이처지를 작성할 예정이며, 마지막으로 알키미스트 화학 동아리와 함께 연합 실험 계획이 있습니다.
헐, 성환아. 우리 활동이 너무 많아서 소개를 다 못한 거라며?
맞아. 이렇게 빵빵한 계획들을 보고도 지원 안 하면 뭐 어쩔 수 없지.
그런 식기들은 완전 후회할걸?
그러니까 식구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바이오팜에서 만나요.
바이오팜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